윤석열정부는 왜 이렇게 일본에 저자세로 일관합니까? 일본에 대한 굴욕 외교로 국민을 분노케 하는 것에 부족해 예산도 퍼주고 있습니다. 일본이 후쿠시마 오염수를 바다로 방류하는데 우리 정부 한마디도 못하고 있고 우리 국민의 혈세로 후쿠시마 오염수 안전하다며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래놓고는 내년도 독도 주권 수호 예산 2023년도 5억 1,700만 원에서 2024년도 3억 8,800만 원으로 25%나 삭감했습니다. 설마 독도 주권 수호도 카르텔 범주에 들어가는 건 아니겠죠. 동북아 역사재단 일본 역사왜곡 대응 연구 예산도 금년에 20억에서 내년도에 5억 3천만 원으로 15억을 삭감했습니다. 장관님, 이러면은 윤석열 정부 우리나라의 역사를